일 편에서 중앙은행들이 달러에서 금으로 준비자산을 다각화하고 있다는 걸 확인했습니다. 그렇다면 금 다음 차례는 무엇일까요? 도이체방크는 비트코인이라 답합니다. 하지만 당연히 반론이 나옵니다. 비트코인은 너무 불안정하지 않냐는 겁니다. 맞습니다. 이천이십 년까지는 맞는 말이었습니다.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비트코인의 삼십 일 변동성은 자주 세 자릿수를 기록했습니다. 같은 시기 금의 변동성은 십에서 이십이었습니다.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부터 차트가 변합니다. 비트코인 변동성을 나타내는 하늘색 선이 급격히 하락하기 시작합니다. 이천이십오 년 팔월 비트코인의 삼십 일 변동성은 이십삼을 기록했습니다. 비트코인 십육 년 역사상 최저치입니다. 금의 변동성 수준에 거의 도달한 겁니다. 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. 같은 시점에 비트코인 가격은 십이만 삼천오백 달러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. 보통 가격이 급등하면 변동성도 커집니다. 투기 자금 때문입니다. 그런데 이번엔 정반대입니다. 가격은 최고인데 변동성은 최저라는 건 무엇을 뜻할까요? 단기 투기가 아닌 장기 기관 자금이 유입되고 있다는 명확한 신호입니다. 실제로 이천이십오 년 오월 미국 거래소의 비트코인 유동성은 이억 구천만 달러로 역대 최고를 기록했습니다. 일 편의 금을 떠올려 보겠습니다. 금은 천구백팔십 년 이후 이십여 년간 외면받다가 이천십 년 준비자산으로 복귀했습니다. 비트코인은 이천십 년대 변동성 정점 이후 십여 년 만에 금 수준에 근접했습니다. 금이 준비자산으로 선택받은 이유는 세 가지였습니다. 희소성, 유동성, 그리고 거래 상대방 위험 부재. 비트코인은 이 세 조건을 모두 충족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. 일 편의 차트를 다시 보겠습니다. 이천 년대부터 중앙은행들은 지속적으로 준비자산을 다각화해왔습니다. 금이 첫 번째 수혜자였다면 비트코인은 두 번째 수혜자가 될 수 있습니다. 도이체방크는 이 시점을 이천삼십 년으로 전망합니다.